You know what you signed up for.
평화를 위해 조직된 차터는 외부의 공격으로 점차 붕괴되어 가는데,
No friends.
그간 차터가 세상의 평화를 지켜올 수 있던 것은 모든 것을 해킹할 수 있는 완벽에 가까운 양자 컴퓨터 하트가 있어 가능했던 것이나 이 하트를 빼앗기게 되었다는 것, 이는 차터와 함께 세상이 절망에 놓여갔다는 의미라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제약회사를 소유한 채 자선 사업을 해온 부호 니암에 의해 부모가 임상시험으로 죽게 되자 하트로 복수를 하려 했던 해커 케아, 과거 틀어진 작전을 은폐한 상부의 제거 명령으로 동료를 잃었던 파커는 그 수뇌부를 향한 복수와 함께 자신의 뜻대로 세상을 지배하려 하트를 손에 넣은 것으로 이들 내면의 증오가 케아와 파커 개인을 넘어 세상을 타락시켜왔다 볼 수 있다. 이를 본질적으로 보면 케아가 주변의 도움을 청하지 못해 복수를 생각했던 것, 또 파커가 복수를 계획한 것 모두 과정을 생각하지 않은 채 그저 자선 사업가라 만들어진 이미지, 작전의 확률만 따진 결과가 만들어낸 절망이기에 결국 결과로 수단을 정당화했던 그릇된 판단이 케아와 파커에겐 증오를 심어줘 그들과 세상을 타락시켜왔다 볼 수 있다. 이 연장선에서 확률만 도출했던 양자 컴퓨터 하트를 맹신했던 차터는 하트를 미래라 여겨왔으나 그것은 제2의 케아와 파커를 만들어낸 시한폭탄과 다르지 않던 것으로 이성에 대한 맹신은 또 다른 절망일 뿐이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케아처럼 부모가 없는 불행으로 망가진 삶을 살아왔고 또 파커처럼 조직에 버려지기도 했으나 레이첼은 자신을 친자식처럼 길러준 엄마 같은 존재 노마드의 사랑으로 올곧게 성장해 차터 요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조직에 버려진 와중에도 복수보다 그들과 세상을 지키기 위한 희생을 택해 모두 불가능하다 여긴 확률을 뚫고 파커로부터 모두를 지켜냈다는 것은 결국 절망에도 사랑을 택한 레이첼의 신념이 자신과 세상이 미래였던 의미라 볼 수 있다. 레이첼의 설득으로 변화한 케아가 한 팀이 되어 결과만 따지지 않고 적은 확률에도 믿음을 갖고 작전에 나서게 되었다는 것. 이는 하트가 내세운 이성이 아닌 이들의 희생 정신인 사랑이 바로 모두의 희망이란 강조라 볼 수 있다.
Chance of success just plummeted.
스케일에 비해 떨어지는 격투 액션, 레이첼과 하트의 대비를 통해 메시지의 깊이를 충분히 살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다.